한국도로공사는 십이일 열린 이천십팔 십구 시즌 도드람 V리그 여자부 지에스칼텍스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일 세트부터 양팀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공방전을 펼쳤습니다. 이십 대 이십 상황에서 도로공사는 파투의 블로킹과 공격 득점, 배유나의 서브 에이스를 묶어 달아나며 일 세트를 따냈습니다. 이 세트는 도로공사가 근소한 리드로 이어갔지만 추격을 허용했고 또 한 번 동점을 반복하는 시속게임을 펼쳤습니다. 결국 이 세트를 지에스칼텍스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. 삼 세트는 도로공사가 센터진의 활약과 문정의 블로킹을 더해 앞서갔는데요. 지에스칼텍스의 범실로 점수차가 벌어지며 도로공사는 삼 세트를 가볍게 챙길 수 있었습니다. 사 세트는 도로공사가 이십일 대 이십일에서 표승주에게 서브 에이스를 내주며 역전을 당했고 다시 뒤집지 못한 채 지에스칼텍스의 세트를 뺏겼습니다. 결국 승부는 오 세트에서 갈렸습니다. 양팀은 오 세트 초중반 역시 점수를 주고받으며 한치의 물러섬 없는 싸움을 벌였지만 배유나를 앞세운 도로공사가 순식간에 격차를 팔 대 삼까지 벌리며 승기를 잡았습니다. 이로써 지에스칼텍스는 사 연승 도전이 좌절됐습니다.
V리그 여자부 현재까지 순위를 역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일 위는 GS칼텍스, 이 위 흥국생명과 승점은 같지만 세트 득실률에서 조금 차이가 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그 뒤를 승점 삼 점 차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뒤를 쫓고 있고요. 사 위부터 육 위까지 한국도로공사, 케이지씨 인삼공사, 그리고 현대건설 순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